여행하는 아기 고양이 젤리가 버스 노선도를 유심히 살펴봅니다. 호기심 어린 눈빛을 빛내며 버스 정류장으로 향합니다. 친절한 할머니의 도움을 받아 극락사로 가는 버스에 올라탑니다. 재빠르게 창가 자리를 차지하고 창밖으로 펼쳐지는 조지타운의 다채로운 풍경을 감상합니다. 극락사 입구에 도착한 젤리는 거대한 불상과 화려한 사원을 둘러보며 주변을 조심스럽게 탐색합니다. 알록달록한 만개의 불상이 모셔진 만불탑을 발견한 젤리는 층계를 조심스럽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작은 발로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며 탑 곳곳에 모셔진 불상들을 구경합니다. 극락사 경내의 거북이 연못에 도착한 젤리는 연못 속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거북이들을 바라봅니다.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잠시 쉬어가며 명상의 시간을 갖습니다. 극락사 정원을 거닐며 젤리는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향기에 취합니다. 극락사를 탐험하는 귀여운 아기 고양이의 모습입니다. 극락사에서의 평화로운 시간을 마치고 다시 버스에 오른 젤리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졸음에 빠집니다.